만들게 된 동기는 사실은 선조대왕입니다. 선조대왕 12년 동안 의들이 11분이 모여가지고 그 연구를 했는데 마지막에 그 선조대왕의 그 임종까지 꼭 지켰던 분은 의 중에서 그래도 허준.
네. 네.
이분이 그 당시에 이제 사실은 72살이었는데요. 이 부분을 굉장히 광해군이 좋아하셔가지고 다른 분들을 다 찾지 않고 허준에게 그 동의보감 마지막에 하나 좀 해달라. 이렇게 해서 허준이 기양을 떠날 때 그 12년 동안 연구했던 동의보감 부족한 부분을 같이 다구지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허준이 그 기양을 가셔가지고 거기서 2년여 동안에 연구를 할 때 또 일부 도망가셨던 의분들이 한 너댓 분 오셔가지고 완성을 했는데 총 내경 5건, 외형 5건, 잡병 5건, 탕제 5건, 침구 5건, 총 25건으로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알아주는 어서로서 유네스코에 등록된 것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런데 이 동의보감의 우수성을 우리 이쪽에 옛날에 산음이었습니다. 산음. 우리 함양은 안음이었는데 이쪽에 이제 약초가 좋고 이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제 모든 항노화 관계라든지 이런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희 함양은 이 동의보감에 대한 이 우수성을 함께 이야기해야만이 약초에 대한 그게 되니까 그래서 제가 동의보감을 말씀드린 건데요. 동의보감의 우수성은, 동의보감은 우주 탄생과 같은 음양오행이 들어있습니다.
네.
음양오행이 들어있는데 음양오행의 오장육부를 음양오행과 우주와 우리 몸은 똑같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차원 더 높게 동의보감에는 오장육부가 아니고 육장육부라고 되어 있어요.
아.
육장육부인데 그 육장에 우리가 보면은 간장, 폐장, 심장, 비장, 신장, 마지막에 우리의 그 기운을 담당하는, 기를 담당하는 심포라는 장기가 있는데 이것은 심장 주위를 돌면서 가장 심장이 뛸 수 있게끔
네. 네.
생명을 주는 뛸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우주의 기와 내 몸의 기는 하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육부에는 보면은 금방 들었다 나가는 것이 육부인데 위, 소장, 대장, 방광, 그리고 쓸개, 여기에도 보이지 않는 장기가 또 있습니다.
네. 네.
그걸 갖다 우리가 삼초라고 합니다. 그 삼초는 상초, 중초, 하초.
예. 네.
이 또한 바깥과 내가 소통한다는 뜻이 많이 있고 기의 흐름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기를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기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3일간을 굶다가 갑자기 흰죽을 한 그릇 먹으려고 한 숟갈을 딱 뜨는데 그 허기가 바로 면해지는 것은, 허기가 면해진다는 것은 기가 바로 돌아서 그런 것이지 그게 소화가 4시간 동안 돼서 그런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내가 뜨거운 물을 먹었을 때 70도를 먹었을 때 그게 위장까지 내려갔을 때 70도가 아닙니다.
네,
입에 들어가는 순간에 그 온기가 퍼집니다.
네. 아,
그리고 또한 아무리 차운 얼음을 먹어도 밑에까지 다 얼음이 가는 게 아니고 그것은 냉기가 또 퍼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곡기, 음식, 청기는 코로 들어오고 곡기는 입으로 들어오는데 청기와 곡기가 한테 모여서 우리 이렇게 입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갈 때, 호흡으로 내려갈 때 흔히들 우리는 위장으로 해서 소장으로 해서 소화가 4시간 걸린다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일부는 바로 폐로 가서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기가 있을 때 그것을 음식을 먹었을 때 바로 기운이 생기고 이런 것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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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선생님을 뵀을 때 아, 멋있는 분이다 라고 이게 탁 전달이 되는 또한 기운으로서 우리가 전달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한의에서는 모든 것을 보는 순간에 그 사람의 외형을 가지고 병을 알아냅니다.
아,
눈을 보고 간을 알고 피부를 보고 폐를 알듯이 이렇게 해서 한의의 우수성이 있고, 한 가지 예를 들면은 간의 신맛인데, 간이 신맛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여성이 아기를 가졌을 때 임신을 하면은 금방 입덧을 하면서 신맛이 땡깁니다.
예, 네, 네, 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내 간에 있는 영양이 전부 다 아기한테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 간에 영양분이 빠진 부분만큼 채워달라 이 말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는 모든 약초가 이렇게 있지만은 산에 있는 동물들이 어떻게 해서 약초를 찾아 먹느냐, 그 수수께끼인데요.
아, 예, 네, 네,
사실은 산에 있는 동물들이 몸살로서 자기 치유를 하는데 계절이 바뀌면서 체온이 떨어지면 몸살이 걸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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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기 몸살. 그 감기 몸살이 나면 몸이 펄펄 끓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양쪽에 조금 앉아 있는데 그때 내 안에서 백혈구가 작동을 해서 열이 펄펄 끓으면서 면역력이 생깁니다.
네. 아,
그 면역력이 생기는데 묘하게도 면역력이 생기는 그 감기 몸살 때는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동물들이.
아,
아무것도 안 먹는 이유는 움직이지 말고 편히 쉬어라. 예, 꼼짝을 못하게 만든 거예요. 내 몸이 스스로.
네, 네, 네,
그게 내 몸이 의사입니다. 그 꼼짝을 못하고 가만히 누워있다가 한 이틀 삼일 있다가 배가 고프니까 이렇게 일어나서 쑥 주위를 돌아보면 제일 먼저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습니다.
네.
그것이 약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동물들이, 산에 있는 그 동물들이 어떻게 야, 저 약을 찾아 먹느냐? 그 사실 약을 찾아 먹는 것이 아니고 히포크라테스, 우리 의사의 가장 아버지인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음식으로 낫지 못한 병은 약으로도 못 낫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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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수많은 약초들이 있지만은 내가 필요한 것이 약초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런 미물, 동물들한테도 배울 것이 있듯이 이 동의보감에 그런 내용들이 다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께서 이 약초에 대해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힘을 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저는 병원에 한 3, 40년간 임상병리사로서 또 한방의 사무장으로서 또한 산림치유지도사로서 심리 1급까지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함양을 알리고 함양을 홍보하고자 있는 사람입니다.
예. 예.
그리고 나아가서는 동의보감의 우수성을 알아가지고 스스로 치유를 할 수 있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응애하면서 태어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아픔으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몸이 애기들은 둥글듯이 기가 잘 뚫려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점차적으로 성인이 되면서 야이어 가는데 그것은 기가 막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가 막히고 자연과 내가 소통을 못했을 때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기가 가장 뇌를 갖다 활성화시킬 수 있을 때가 애기인데 그때는 아픈 게 좀 덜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지원했을 때 엄마가 젖을 준다든지 똥을 갈아준다든지 또한 무엇을 먹고 싶은 걸 해서 애기가 건강해지듯이 차츰차츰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시소를 합니다.
네. 네.
또 아프고 낫고 아프고 낫고 그래서 평생 우리는 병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단지 균형을 이루는 것이 동의보감이다.
네.
예, 동의보감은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질병을 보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봅니다.
아, 네. 네.
그 사람이 살아온 것을 보고 그 사람이 뭐 정치에 나와가지고 선거에 떨어졌다든지 그럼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심포가 고장이 납니다.
네. 네. 네.
마음이 틀어지면 기운이 돌지 않아요. 정기신이 우리 몸이 있는데 우리 몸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의 초라 그러면은 여기 불을 일으키듯이 열이 나고 불꽃이 있습니다. 이 초 자체는 정이고 여기서 열이 나는 것을 기라고 합니다.
네.
이 불꽃을 신이라고 그러는데 서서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력이 나이가 들면 왜 딸이나 초가 계속 타들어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죽음으로 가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초가 타면서 열을 내는 것은 이것은 기입니다.
네.
이 불빛이 보이는 것이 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기신의로 살아가는데 이 원리를 일찍이 선조대왕 시절에 허준을 비롯해서 이 유명한 동의보감을 전 세계적으로 우수한 이 책을 우리는 아직 소중하게 다뤄야 될 것이며 후손들에게 이것을 알려가지고 정말 현대의학도 대단하지만 지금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의학이 현대의학이 한 45%, 한방 내지는 통합의학, 민간요법 무슨 이런 요법들, 그 다음에 특히 이 동의보감을 비롯한 황제 내경이라든지 이런 책들들이 우수한 서적들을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5,000년 만년 내려오는, 지금 사실 이게 우리 이 치료 방법은 많이 길어봐야 4, 500년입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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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연구해가지고 후손들에게 내려준다 그러면은 우리는 앞으로 함양과 산청 이런 데서 항노화가 뿌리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정말 흥분된 목소리로 선생님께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